신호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 보면은 이렇게 공연을 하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공연을 횡단보도 앞에서 어, 합니다. 합니다. 하고서 어이씨, 근데 팁을 줘야 될 것 같은데. 아저씨 정말 열심히 하죠? 한 일 달러? 일 달러 주면 되겠네. 일 달러 좋았어. 일 달러 vamos. 아, 잘한다. 여기 볼려, 보- 이제 보면은 뭐 저글링 하는 사람도 있고 횃불 돌리는 사람도 있고 뭐 별의별 사람 다 있는데 요 공연은 또 처음 봤습니다. 거리의 공연. 어, 잘하는데요? 이야, 되게 신기하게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. 자, 이쯤 되면은 아이, 떨어져, 떨어져. 에헤이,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이야, 마무리까지. 괜찮아, 괜찮아. 일 달러 줄게. 일 달러, 일 달러. 자, 자, 자.
Hola, hola, que les vaya bien. Buen camino, gracias.
Gracias.
Adiós.
자, 여기는 또 공 저글링 하시는 분이 여기 있네요. 이야, 공 저글링. 이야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 저거 뭔가 손에, 어, 아니네. 아, 아, 아. 손으로 돌리고, 기계 막히네, 기가 막히네. 이야, 참. 공 저글링. 끝? 끝났나? 별론데?